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요즘 제가 읽으면서 마음의 평온을 찾은 책이 있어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그 책은 바로 반야심경 마음공부라는 책인데요. 불교를 종교가 아닌 나를 수양하는 도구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불교 인문 필독서입니다. 불교의 경전 가운데 가장 널리 알려지고 읽히는 것이 바로 반야심경인데요. 여러분도 색즉시공이란 말 들어보셨죠? 우리에겐 2000년대 하지원, 임창정 주연의 색즉시공이란 영화로 더 익숙하지만 이 용어 자체도 반야심경에 나오는 용어입니다. 이 책은 다른 어떤 책보다 반야심경에 담긴 심오한 뜻을 대중의 눈높이에 맞춰 쉽게 써내려간 책인데요. 오늘은 이 책의 서두에 나오는 부분을 중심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려볼게요. 반야심경은 600권에 달하는 반야바라밀경의 핵심을 단 260자로 응축해 놓은 경전입니다. 여기서 반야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바라밀다는 피안을 의미하는데 피안이란 이상을 이룬 땅, 완전한 소망이 이룩된 땅, 근심과 걱정이 없는 깨달음의 경지를 뜻합니다. 즉, 반야바라밀다는 대지혜의 완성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바라밀다의 경지에 이를 수 있을까요? 불교는 바라밀다의 방법으로 6가지의 실행을 제안합니다. 첫째, 보시, 타인의 슬픔을 들여다보다. 내가 아닌 타인이 중심이 될 것을 제안합니다. 남의 슬픔에 주의를 기울여라. 내 안의 소유욕과 상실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져 마음의 평정심을 얻을 것이며 냉혹한 인간관계가 따뜻하게 변할 것이다. 둘째, 지계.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좋은 일을 하다. 여기서 나쁜 일이란 십계로 기독교의 그것과도 비슷한데요. 살생, 도둑질, 음탕한 짓, 헛된 말, 이간질, 험한 말, 아첨, 탐욕, 화내기, 어리석은 짓을 뜻합니다. 이때 자신의 계율만 엄격히 지키면 그뿐, 타인이 잘하고 못하고는 신경 쓰지 말라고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남을 헐뜯지 않고 험담하지 않는 것부터 하라. 한 달, 석 달, 1년, 2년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 인간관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는가? 인생의 큰 변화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에서 시작된다. 셋째, 인욕. 어떤 순간에도 분노하지 않는다.
인욕의 핵심은 참는 것이 아니라 모욕이 닥쳤을 때 분노와 증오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책에서는 그 예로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상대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내 것이듯 누군가 내게 한 욕을 받지 않는다면 그건 내 것이 아니니 분노할 필요가 없다고 알려줍니다. 단지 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마음속에 꾹꾹 눌러둔 화가 결국 어디로 가겠는가? 고통을 고통으로 여기지 않는 연습, 모욕을 모욕으로 여기지 않는 연습을 하라. 정진, 더 나은 나로 인내하다. 정은 순수함을 의미하며 진은 게으름을 피지 않고 쉼없이 나아감을 의미합니다. 이는 위로 향하는 힘이며 끊임없이 좋아지려는 힘입니다. 정진의 목적은 잡념을 없애는 데 있습니다. 집중하십시오. 생명을 순수하게 만드는 집중은 잡념을 없앨 수 있습니다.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인가? 스스로 더 형편없는 사람이 될 것인가? 부단히 집중하고 정진하라. 나의 생명을 순수하게 하고 잡념을 막아내라. 다섯째, 선정. 마음을 조절해 도를 이루다. 선정은 깊이 생각하여 도달하는 순수한 상태를 뜻하며 마음을 조절하는 방법인데 선정의 방법으로는 참선과 좌선이 있습니다. 혜능 스님은 자고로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선이며 마음이 어지럽지 않은 것이 정이라고 하였습니다. 외부의 모습에 집착하면 마음이 산란해지고 외부의 모습을 없애면 마음이 어지럽지 않다. 선을 수행하여 헛된 현실에서 벗어나고 정을 수행하여 심란한 마음을 안정시켜라. 마지막 반야. 고통에서 벗어나는 기본적 지혜. 생각을 바꿔 현실을 바꾸겠다는 헛된 생각을 바꿔 나의 마음가짐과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고 이 세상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나를 둘러싼 현실을 외부의 힘으로 여기면 현실을 바꾸려고 몸부림치다가 오히려 자신이 바뀐다. 반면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하면 사람들은 정말로 현실을 변화시키게 된다. 마음이 어두워질 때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을 함께 외워보아요. 반야심경 260자를 다 외우시기가 어려우시다면 아래의 주문만이라도 3번 반복해서 읊어보면 신기하게 마음이 평온해질 것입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